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44편 우리 1절부터 8절까지 말씀만 보겠습니다. 다윗은 그 시편을 기록할 때 그냥 자리에 앉아가지고 먼 산을 쳐다보면서 뭔가를 떠오르는 대로 적은 그러한 그 시인이라기보다는 실제로 자연의 현상 속에서 어떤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와 또 솜씨를 발견하고 그것을 아름다운 문귀에 담아서 노래를 했던 아주 그 자연을 통하여 하나님을 노래했던 일종의 서정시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144편 1절부터 마지막까지 15절인데요. 제가 이 두 부분으로 편의상 나누었는데 이것을 이해하시려면 자연의 현상을 한 가지를 머리에 떠올리시면 이 전체적인 내용이 속에 확 들어오게 됩니다. 우리가 그 우리나라의 날씨를 보면 봄, 여름, 가을, 겨울, 그 가운데서 여름에 항상 그 장마와 더불어 여름이 시작되잖아요. 여름이 시작됐다 싶으면 좀 지나서 장마가 시작이 되죠. 장마가 시작이 되고 나서 이제 장마가 끝날 즈음 되면 무더위가 막 기승을 부리게 됩니다. 그러면서 무더위가 한풀 꺾일 즈음 되면 장마 때는 그런 현상이 없었는데 무더위가 끝나면서부터 태풍이 몰려오기 시작하죠. 지난주에도 태풍이 또 왔었어요. 지금 기온이 굉장히 뚝 떨어졌는데 이것이 사실은 태풍 여파예요. 태풍 여파. 태풍이 휩쓸고 지나가고 나서는 그 주변에 더운 공기를 쫙 저쪽으로 밀어버리고 주변에 찬 공기가 또 들어오게 하는 그런 현상을 보이게 되거든요. 우리와 이스라엘의 날씨는 똑같지 않습니다만, 그러나 그 이스라엘에도요, 이렇게 태풍, 또 폭풍이 몰아치고 또 험난한 그런 그 날씨가 계속되고 또 이 장대 같은 비가 쏟아지는 그런 우기가 있어요. 그 우기 때 보면 천둥이 막 치고요. 천둥과 더불어 단짝이 뭡니까? 번개가 번쩍번쩍번쩍 거리고요.
그리고 여러분 혹시 요즘이나 어린 시절에 그 산에 이 벼락 치는 거 혹시 보신 적 있으세요? 요즘은 진짜 이 산에 벼락 치는 거 별로 못 봐요. 근데 어렸을 때 보면 산에 벼락을 탁 이렇게 치는 걸 볼 수 있거든요. 근데 산의 정상에 있는 나무가 벼락을 맞게 되면 어떻게 돼요? 불이 붙는다든지 연기가 피어오른다고. 근데 그 이스라엘에도 보면은 저쪽 산악지도에는 높은 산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번개가 막 치니까 산 꼭대기에서 연기가 막 피어오르는 거예요. 이제 그런 그 자연의 현상 속에서 다윗이 하나님을 기억하는 거죠. 그러고 나서 이렇게 아름다운 시편을 기록을 했습니다. 자, 그것을 한번 연상해 보면서 본문을 보시면 이해가 좀 됩니다. 자, 1절로 들어가겠습니다. 찬송하리로다 여호와 나의 반석이신 분을, 나의 양손으로 전쟁하는 것을, 나의 손가락들로 전투하는 것을 가르치시도다. 그 자연현상을 보니까 하나님이 마치 무슨 전쟁을 치르시는 것 같단 말이에요. 그러잖아요. 맨 처음에 비가 오기 전에 구름이 막 몰려오죠. 여러분, 그 사극 같은 데 보게 되면 우리나라 그 장군들이, 장수들이 성을 지키죠. 그러면 저쪽 성 밖에서부터 무슨 뭐 외적이라든지 당나라 군대라든지 무슨 수나라 군대라든지 진을 치고 막 구름대가 몰려오는 것처럼 이렇게 막 말먼지를 일으키면서 성을 공격하려고 몰려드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비를 내리시기 전에, 번개와 천둥을 동반하시기 전에 저 하늘로부터 구름을 막 모으신다고요. 그러면서 그 구름이 막 몰려오면서 막 짜자자자자자자 하고 번개가 번쩍번쩍거리고 꽝꽝 하면서 대포 소리 같은 천둥 소리가 팍 치고요. 그리고 이제 화살을 막 쏘아대시죠. 그 화살이 뭐예요? 비란 말이에요. 장대비가 막 화살처럼 쫙 쏟아지게 되죠. 그리고 그 비를 맞으면서 온 수풀과 산림 속에서 그 나무 잎사귀들이 빗소리에 후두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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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소리를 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다윗이 그것을 보면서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찬송하리로다 여호와 나의 반석이신 분을. 근데 그 와중 속에서도 하나님은 여기서 반석이라고 하는 것은 조그만 바위돌이 아니라 크고 웅장한 이 큰 큰 그 돌로 된 산을 말해요. 그처럼 웅장하신 하나님, 그 비가 와도 끄떡이 없으시고 벼락을 맞거나 천둥이 쳐도 끄떡이 없는 그런 그 하나님. 그것을 그가 연상을 하면서 하나님께서는 나의 양손으로 하나님처럼 전쟁하는 것을, 나의 손가락들로 전투하는 것을 나에게 하나님이 가르쳐 주시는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2절입니다. 나의 인애로우신 분이시여, 나의 요새이시며 나의 산성이시며 나를 건지시는 분이시며 나의 방패이시며 내가 피하여 숨을 분이시며 나의 백성이 내 아래 복종하게 하시는 분이시니라. 자, 이것도 전투 용어예요. 먼저 하나님께서는 인애를 베푸시죠. 이 전쟁이 벌어지게 되면은 적군과 대처한 상태에서 대장들은 말이죠, 자기에게 속한 부하들을요 특별히 애정을 가지고 돌봐줘야 됩니다. 그래야 전투에서 군사들이 사기를 잃지 않아요. 그래가지고 그 치열한 전투 속에서도 자기 부하들을 이 대장이 사랑하고 품고 더 그들을 격려하고 독려하고 또 전쟁이 너무 지치다 싶으면은 좀 그들을 쉬게 하면서 그 대장으로서 자기 부하들을 아낀다는 것을 그 밑에 있는 부하들이 알게 해야 돼요. 그래서 전쟁이라고 하는 것은 서로 뭐 힘만 가지고 죽이고 죽는 것이 아니라 적을 물리치지만 동시에 자기의 부하들을 아주 사기를 잃지 않고 전투에 임할 수 있도록 보살펴 줘야 되는 거예요. 그럴 때 이 대장이 가지게 되는 마음이 뭐냐? 인애한 마음이에요. 인애로운 마음. 너그럽고 또 그들을 사랑하고 품고 그들로 하여금 전쟁을 치를 수 있는 그런 그 마음을 가지게 하는 것. 그 다음에 또 여기 요새라는 말이 나오죠. 전쟁을 치르는 데 있어서 이 요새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이 서울만 해도 몇몇 요새가 있어요. 저쪽 그 북한산 같은 데는 요새이며 또한 산성이죠. 지금이야 뭐 비행기가 있고 이래가지고 산성이나 이런 것이 별 의미가 없습니다. 그냥 비행기를 타고 와서 막 폭격을 해버리면 다 끝나버리니까요. 그러나 고대 사회에서 이 산성이라고 하는 것은요, 난공불락의 요새라는 표현을 쓰는 거예요. 아주 그 높은 산에다가요, 높은 산성을 세워놓으면 적들이 거기를 침범을 하지 못해요. 높은 산에 올라가는 것도 고역이지만 그 산에 그 산만큼 또 높은 성을 쌓아 올렸거든요. 거기를 타고 올라가서 성을 정복해야 되는데 그게 쉽지가 않지요. 우리 하나님이 그런 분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를 건지시는 분, 그리고 적들이 또 쏘아대는 화살에서 나를 막아주시는 방패가 되시는 하나님.
내가 피하여 숨을 뿐. 이렇게 내가 전투를 잘해서 승리를 하고 적들을 물리치고 또 적들의 침탈로부터 백성들을 잘 보호하니까 백성들이 누구를 의지해요? 그 대장을 의지하죠. 그 마치 요즘 뭐 사극에서 하듯이 대조영 장군처럼 그 유민들이 나라를 잃고 막 그래도 대조영만 나타나면 좋아하잖아요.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이 다윗의 백성들이 다윗 왕을 그렇게 좋아하고 그 앞에 굴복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은 백성들을 다스리지만 정작 다윗에게 전투를 가르쳐 주시고 다윗에게 지혜를 주시고 다윗에게 용기를 주시고 전투 때마다 이기게 하시고 그리고 그 자기 수하들에게 인정받게 하시고 또 백성들이 그 다윗을 진정 존경하게 하도록 하시는 분이 누구냔 말이에요. 바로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여호와이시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3절입니다. 여호와시여, 사람이 무엇이기에 당신께서 그를 알아주시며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이 무엇이기에 당신께서 그를 낱낱이 세고 계시나이까. 보세요. 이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자기가 얼마나 얼마나 자기 자신을 낮춥니까? 자기는 그냥 한 사람에 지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평범한 사람에 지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근데도 하나님이 자기를 알아주세요. 여러분, 여기서 그 차를 타고요, 저쪽 번화가인 뭐 시청 앞이라든지 또 종로라든지 뭐 이런 데 가서 여러분 있어 보세요. 여러분 알아주는 사람이 있던가요? 여러분이 배가 고픈지, 여러분들이 외로운지, 뭐 하는지 아무도 알아주질 않아요. 아, 그런데 이렇게 길을 가다가 여러분 아는 사람 한 사람을 정말 거기서 만나봐요. 얼마나 반갑고 얼마나 좋아요. 이 험난한 세상에서 아무도 나를 알아주는 사람이 없는데, 근데 그래서 외롭고 괴로웠는데 하나님이 나를 먼저 알아보시고 막 달려오셔서 나를 아는 척을 해주시고 품어주시고 이뻐해 주시고 밥은 먹었냐고, 여기까지 또 어떻게 또 이렇게 왔느냐고 하고 하나님이 막 나를 알아주신단 말이에요. 우리의 인생의 길을 가는 동안에 많은 사람들이 외롭다고 그러죠. 많은 사람들이 왜 나를 알아주는 사람이 없느냐 그러죠. 또 가족들 사이에 있으면서도 때로는 인간의 마음인지라 외로움을 느낄 때가 있어요.
평생을 살아왔으면서도 가족 속에서 여러분들이 때로는 소외감을 느낄 때도 있고 그래요. 또 친구들이 많은 것 같아도 때로는 친구들도 나를 다 알아주질 못해요. 친구들과 좋아서 있더라도 어떤 때는 그 친구가 그냥 막 철없이 막 농담 삼아 얘기하는 그 말 한마디에 크게 상처를 받는 것도 우리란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요, 잠시 잠깐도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으세요. 나를 다 알고 계시거든요. 내가 기쁠 때는 기쁜 대로, 내 마음이 슬플 때는 슬픈 대로, 외로울 때는 외로운 대로 나를 알아주시는 하나님. 이 알아준다는 게 그런 의미가 있는 거예요. 나를 속속들이 알고 계시는 그 하나님. 여호와시여, 사람이 무엇이길래 당신께서 그를 알아주시며. 그 다음에 우리는 뭐예요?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이에요. 인생이 무엇이기에 당신께서 그를 낱낱이 세고 계시나이까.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 형편을 다 알고 계시다는 사실을 믿으십니까? 하나님이 다 알고 계세요. 근데도 가끔 신앙생활하면 하나님을 향해서 섭섭해요. 그럴 때 있죠. 하나님 왜 나를 이렇게 몰라주세요? 섭섭해요. 그건 여러분 욕심 때문이에요. 여러분이 너무 하나님보다 앞서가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기도하면서 편안하게 기다리세요. 하나님 참 좋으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절대 서두르지 않으세요. 그렇다고요, 늦추지도 않으세요. 가장 좋은 때, 가장 좋은 것으로, 가장 아름답게 저나 여러분에게 응답하여 주시는 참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4절입니다. 사람은 망상에 지나지 아니하며 그의 날들은 마치 잠깐 사이에 지나는 그림자 같을 뿐이라. 예, 본래 사람이라는 것은요, 망상에 지나지 않아요. 그 옛날에 우리 어르신들이 그런 얘기했죠. 인생지사 한 봄날의 꿈과 같으니라. 그래서 일장춘몽이라고 그랬어요. 그 봄이 되면은 졸립잖아요. 그래서 꾸벅꾸벅 존다고요. 그래서 이제 대청마루에 졸린 김에 누워서 단잠을 자는 거예요. 낮잠을요. 그랬더니 꿈에 선녀가 나타나가지고요, 진수성찬을 차려놓고요, 먹으라고 하고요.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요. 그 꿈에 먹는 그 음식 맛이. 그리고 그 아름다운 선녀들이 내려와서요, 춤을 추고요. 참 행복했어요. 그런데 갑자기 딱 소리가 났는데 주인 어른이 나타나갖고, 야, 이 돌쇠야! 너 일 안 하고 뭐해? 아, 그래서 깜짝 놀라 깼더니 그게 꿈이었다. 그래서 그게 일장춘몽이라는 거예요. 꿈속에서 자기가 황제가 됐고 꿈속에서 임금이었지만 깨보니까 뭐예요? 자기는 돌쇠란 말이에요. 그게 인생이라는 거죠. 인생은 이렇게 한낱 꿈에 지나지 않는 그 한평생을 사는 거예요. 저나 여러분이나 아침부터 밤늦게까지 수고하고 애쓰고 힘쓰며 힘들게 힘들게 세상을 살아가는 것 같지만 이것이 전부가 아니라요. 한낱 꿈에 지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옛날에 우리 그 찬송가를 이렇게 작사한 그 작사가들도 이런 찬송들을 많이 부르고 있어요. 꿈결과 같은 세상 일 취할 건 무엇냐 그랬어요. 꿈결과 같은 세상 일, 우리가 여기서 내 거라고 움켜잡을 것이 무엇이냐 이 말이에요. 여러분, 저 천국이 꿈만 같고 지금이 현실 같지요? 아니에요. 이 세상이 꿈이에요. 그리고 저 천국이 현실이에요. 그래서 이 고난과 고통이 있었던 이 현실 속에서 우리는 눈을 뜨면 저 영원하신 하나님의 품 안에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꿈꾸고 사신다는 걸 아시길 바랍니다. 이게 꿈이에요. 꼬집어도 이 꿈은 아파요. 그러나 언제까지나 이 고통이 계속되는 게 아니에요. 지금 다윗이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 인생은 잠깐 사이에 지나가는 그림자 같을 거래요. 그림자 금방 지나가요. 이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그러니까 뭡니까? 이제 5절입니다. 여호와여, 당신의 하늘들을 넓게 펼치시며 내려오소서. 자, 이제 막 폭풍이 몰려오는 거예요. 하늘이 쫙 퍼지면서 하나님이 이제 내려오시는 거예요. 크고 장엄한 산들을 하나님이 치셔요. 크고 장엄한 산들을 치시사 그것들이 연기를 내게 하소서. 그러니까 하나님이 막 천둥으로 벼락으로 막 큰 산들을 막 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내려오시는 거예요. 6절, 번개를 보내시사 그들을 흩으시며 당신의 화살을 발사하사 그들을 멸하소서. 자, 이제 이해가 되시죠? 구름이 깔리고 천둥이 치고 번개가 때리고 그리고 비가 막 후두둑 후두둑 떨어지는 거예요, 지금이요. 그래서 그 모든 세상을 다 삼킬 듯이 엄청난 비가 막 쏟아지는 거예요. 왜 비가 많이 오면은 비를 퍼붓는다 그러죠. 막 하늘에서 구멍 뚫렸나 이렇게 막 퍼붓는다 그러죠. 바로 그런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다윗은 하나님이 오시는 걸로 지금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7절입니다. 당신의 양손을 위에서부터 앞으로 뻗으사.
자, 하나님이 그렇게 번개와 천둥 속에서 큰 비를 대동하면서 산들을 막 부수시고 이 땅을 막 그냥 이렇게 삼켜버릴 정도로 물을 내리시면서 나에게 급히 오시는 이유가 뭐냐? 바로 이거예요. 7절. 당신의 양손을 위에서부터 앞으로 뻗으사 나를 자유하게 하시고 나를 큰 물들에서와 이방인의 자녀들의 손에서 건져내소서. 나를 건지시기 위해서 그 능력 많으신 하나님이 지금 내려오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리고 8절. 왜냐하면 그들의 입은 헛된 것을 말하며 옳아야 하는 그들의 오른손은 거짓되기 때문입니다. 지금 다윗이 지금 이 세상에서 원수 때문에 괴로움을 겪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원수들에게 막 지금 그가 어렵고 괴로움을 당하면서 아마 정처 없이 인생길을 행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순간에 태풍이 몰려오는 거죠. 그래서 막 천둥이 치고 번개가 막 번쩍번쩍거리고 그 비가 후두둑 후두둑 떨어지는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이시구나. 저렇게 하나님이 나의 인생 속에 역사하실 거구나. 그래서 저 위세, 저 능력을 가진 하나님께서 나의 인생 속에서 원수를 흩어버리시고 그리고 나를 자유하게 하실 것이구나. 그러면서 그가 그 원수들을 돌아보니 원수들은 헛된 것만 말하고 그리고 올바르게 행해야 될 것이 인생의 본분인데도 그들은 그 올바르게 행치 아니하고 거짓을 행한다. 그거 하나님 앞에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의 인생과 자연의 현상과 이렇게 교차시키면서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를 지금 다윗이 노래하고 있어요. 자, 내일 시간에는요. 그래서 그의 인생 가운데 어떤 역사가 있느냐. 하나님이 그렇게 폭풍과 비를 막 몰아치시면서 내려오셔가지고 정말 다윗의 인생 속에 어떤 축복의 역사가 있었느냐. 그 내용을 내일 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으로 큰 능력과 위로를 삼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고생을 이렇게 한다면 고생이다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나를 훈련하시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세요. 훈련이 크면 클수록요 얻는 것도 많습니다. 고난이 크면 클수록요 잃어버리는 것 같지만 절대로 잃어보지 않습니다. 우리를 강하게 하셔서 반드시 승리하게 하시는 이 하나님의 은혜를 여러분도 갈구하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복되고 아름다운 일들이 여러분 모든 삶 속에 넘치게 임할 줄로 믿습니다.